오늘은 남편한테 커피 드립을 배우려고 하는데요. 홈카페에 꽂아놓을 다 피어버린 비비추 꽃대를 잘랐습니다. 오늘 커피 배우는 영상에 폼 좀 잡으려고 일반 면 모자에 꽃 그림도 그리고 있습니다. 제가 반백머리에 머리에 숱도 별로 없어 머리에 뭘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민자보다 꽃을 그리니까 훨씬 낫네요. 뚜껑 열어?
음.
열고
그 뚜껑도 그걸 털어야지. 위에 뚜껑이 묻어있잖아.
자기가 하는 것처럼 깨끗이 한 거.
아니, 괜찮아.
그리고 가.
음. 아니, 위로 쭉 들어. 가운데다가 이제 드립을 이렇게 해서 끝으로 돌려나가. 그래서 다시 약간의 어떤 하트 모양이어야 되겠지. 그러고 나서 30초 정도. 그러면 이제 이 가스가 지금 이거는 지금
날짜가 좀 됐어?
로스팅하는 상태가 최상의 상태는 아니야.
음,
이게 이스트처럼 초코파이처럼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는 게 이제 가장 이상적인 건데, 로스팅하고 나서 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숙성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해.
음, 음,
근데 요거는 지금 온도가 이렇게 썩 그렇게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니야.
음,
그래서 30초 정도가 지나면은
음.
그럼 이제 드립이 시작되는데 가운데서부터 드립이 시작돼. 그럼 여기서 원을 그리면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천천히. 이게 up down이 있어야 돼. 이렇게 다운하고 천천히 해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겠지.
음,
또 다시 들어오는 거야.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걸 몇 번
세 번이 이제 가장 이상적인데, 예, 원은 이제 이게 신선도도 있고 드립이 잘, 첫 물을 부었을 때 드립이 잘 됐을 때는 이게 이렇게 무너져야 돼.
정도?
근데 이제 무너지질 않았어.
음,
이렇게 쭉 하고 상단에서 하단으로 이 원두가,
지금보다 더 무너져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곱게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크랙이 가면서 이렇게 무너지면은, 그거를 이제 굉장히 첫 물을 잘 부었다고 얘기하는 건데, 그거는 원두의 상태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니까 드립만 중요한 게 아니야.
음, 아, 음, 음, 음,
자, 그럼 이제 처음 했단 말이야. 그럼 다시 가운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로스팅 하고 온 그 날짜가 있어.
음,
그게 가장 이상적으로 숙성이 잘 됐을 때에 이 드립을 내릴 때는 참 진짜로 첫 물을 부었을 때 이렇게 이스트 빵처럼 그런 게 제대로 이렇게 될 때 이제 드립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참 기분 좋지.
음,
그게 이제 제대로 이렇게 쫙 이렇게 이스트 빵처럼 이 원두가 이렇게 차 올라와 이제 가스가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음,
내가 지금까지 이제 커피를 핸드 드립을 배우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 아, 이건 정도가 없구나. 아, 내가 추구하는, 뭐 원두마다 각 뭐 쓴맛이 강한 커피가 있고 뭐 다양하게 있지만은, 자기가 이제 선호하는 그 맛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각자가 당신은 커피 잘못 내렸어 이렇게 하는 거는 서로, 아, 그건 결례야.
말할 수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뭐 우리는 그냥 뭐 내가 아마추어잖아. 병아리인데 그냥 내가 내리면서 그냥 적절한 내 그 맛이 당신이 좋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건 우리 부부만이 이제 원하는 맛이야.
아, 동네 아줌마들도 좋다 그랬어.
아, 그거야 뭐 와서 이제 뭐 정성 들여서 내려드리는데 그건 인사말이지. 아니, 거기서 그럼 맛없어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아니야, 자기가 하는, 나는 커피 아주 뭐 많이 먹던 사람은 아닌데도 자기가 하는 이 정도 농도가 좋아. 그러니까 또 동네 아줌마들 왔을 때 일일이 자기한테 해달라기 뭐 하니까 내가 배우려는 거고.
음.
이 농도가 좋아.
가장 뭐 나는 내가 좋은 맛이 나오더라고. 근데 뭐 너무 또 잘못 내려서 뭐 물을 타는 경우 뭐 그건 뭐 잘못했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가급적이면 그건 안 되는 거야. 드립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드립으로 내리는 게 좀 짙다 하더라도 거기다 이제 물을 타고 막 이렇게 돼버리면은 드립의 어떤 의미가 없어지잖아. 그렇게 물을 타버리면.
자기도 봐야 돼. 오후지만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건가 봐. 얘가 제품가 봐. 신맛이 있어.
맞아. 얘가 체크해.
응, 신맛이 있어.
그러니까 그 우리가 머신에서 나오는 거는 기계에서 딱 이렇게 해놓으면은 일정한 맛이 나오게 돼 있어. 머신은.
응.
근데 이 핸드 드립으로 일정한, 지금 당신이 얘기한 얘가 제프로 내렸는데 이걸 일정하게 내릴 수 있는 거는 굉장히 고수지. 어?
아니야, 자기 거의 비슷해.
근데 이제 조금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때그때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매일매일. 거의 비슷해.
그,
주로 내가 먹잖아.
하여튼,
아유, 내가 남편한테 이렇게 커피 단골 손님이 될 줄 누가 알았어?
그건 뭐, 나도 마찬가지지.
<laughs> 남편이 해주는 거에.
내가 그래, 이런 정적인 걸 하리라고는 나는 뭐, 아, 그 사람이 참 살아나가면서
그러니까.
뭐 그때그때 환경이 바뀌면 환경에 적응을 누가 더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어떤 삶의 어떤 지혜를 잘 가진 사람이다, 안 가진 사람이라고 왜 말들을 많이 하잖아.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 이제 내가 나이가 좀 어느 정도 무르익으니까 나는 이런 생활을 안 했는데 하고 시작도 전에 두려움을 가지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고.
그럼 그렇지.
아, 뭐, 잠깐만.
자기가 이거 얼마나 잘 배웠어.
그래서 처음에 갈 때는, 아유, 내가 이 짓을 왜 하려나 했었는데, 지금 와서는 뭐, 여러모로, 당신하고도 그렇고, 여러모로 참,
음. 아, 그리고 아내에게 이렇게 이런 걸 자기가 막 드립해서 응? 주고 아내가 맛있어 하면서 맛있고 그거 얼마나 좋아. 그치? 잘 배웠어.
아.
<laughs> 알았어. 끝. 이제 사부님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